진짜 어렵네요. 쉬운 건데 학과가 되었을 때는 어, 그러니까 세금 문제를 생각할게요. 그러면 세금에 대해서 탈세들 뭐 이런 게 요즘에 기사거리가 참 연예인들도 많이 뜨기는 뜨는데 어, 많이 버는 만큼 많이 내자라는 생각이 맞는가요? 많이 벌면 많이 선진국 같은 경우는 어, 한, 한 오십 퍼센트까지 세금을 낸다 하더라고요. 세금을. 그 대신 복지가 괜찮다고는 하던데 그런 거를 음, 이런 걸 마음으로 말을 해야 되나요? 풀어낼 때 음, 그러니까 국, 국가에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나라에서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한 세금을, 그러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연예인 얘기를 하- 연예인 얘기를 했으면 아니 강호동이 탈세로 잘못했다고 세관에서는 그러지만 이제 우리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그게 그것도 그런 것도 틀린 건가요?
음, 어, 좀 풀어보면 되죠.
예. 그 세금에 대한 거.
음. 세금에 대한 그 <clears throat> 내가 정부에서 받는 돈도 있고 세금도 지금 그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경제가 뭔지를 좀 알아야 되겠어요.
네, 돈.
경제, 어, 그죠?
네, 네.
돈에 대해서. 지금 사람들이 세금을 갖다 어떻게 지금 보고 있냐면은 탈세를 하려고 엄청나게 노력해요.
그럼, 네,
돈을 안 내려고 지금 하는 거거든. 근데 내가 지금 사회에서 돈을 갖다 수입을 발생했잖아요. 그럼 이 돈이 지금 어떻게 들어오냐면 지금은 지금 내 앞에 들어오는 거지만은 뭔가를 좀 희생을 좀 시켜야 돼요. 그래서 옛날 우리 성장 발전할 때 누가 지금 계속해서 지금 혜택을 좀 입었냐면 선진국 상위 삼십 퍼센트가 계속 혜택을 입었어요.
네.
그럼 누가 지금 희생을 내냐면 밑에 칠십 퍼센트 밑에 있는 후진국들이 전부 다, 다 희생을 다 해가지고 선진국을 먼저 성장 발전을 시켜야 돼요.
음,
그러면은 지금 선진국들이 뭐라냐면, 아, 우리가 지금 잘나서 똑똑해가지고 우리 민족이 우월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나서 독일에서 뭐 차도 잘 만들고 기술도 개발하고, 아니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모든 인종들이 다 모이다 보니까 인재가 다, 다재다능한다잖아요.
음,
그죠? 그럼 이 사람들 모여가지고 뭔가 좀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는 전부 다 내가 똑똑해서 잘나서 전부 다 그렇게 된 줄 아는데, 이 자연의 원리를 풀어보면요, 정확하게 자연이 칠십 퍼센트 성장할 때까지는 전부 다 후진국 전부 다 희생을 다 시켰어요. 그래서 지식이 어디로 갔냐면은 선진국으로 갔어요. 문화가 어디로 갔냐면 선진국으로 갔어요. 문명이 또 어디로 갔냐면 선진국으로 갔어요. 모든 지금 자연의 혜택을 누가 지금 다 입었냐면 선진국 삼십 퍼센트 다 입고 다 성장했어요. 그래서 이태리가 그렇게 옷을 잘 만드는 거야. 물건을 기가 막히게 만들죠. 왜? 그, 그걸 갖다 자연의 안배를 좀 한 거거든요. 유대인들이요, 돈을 만진 데는 세계 최고예요.
따라갈 사람이 없어. 왜? 수천 년 동안 성장하면서 돈을 갖다가 엄청나게 귀하게 만지도록 성장해놨거든요. 왜? 탄압을 많이 받았어, 이게. 그죠? 혹독하게 실현을 많이 당하다 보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내가 장사를 하면 이 장사를 하는데 이 장사 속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연구를 엄청나게 많이 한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에요. 그럼 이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이 전부 선물을 줬는데 자연의 힘을 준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엄청나게 똑똑한 머리를 줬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 자랑이 뭐냐면 과학을 엄청나게 잘해. 우주선 쏘아 올린 사람들이 전부 다 유대인들이거든요. 과학자들이. 그러면 예술은 못하느냐? 또 아버지가 예술까지 저 어떻게 잘 할 수 있는 그 힘을 또 줬어요. 그러니까는 뭐 미켈란젤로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누구예요? 다 유대인들이야. 이 사람들이 엄청나게 예술 소위 뛰어나다니까. 그럼 지식은 공부도 엄청나게 잘해요. 하버드에 제일 가보면요, 제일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유대인들이야. 그럼 경제도 되죠. 그럼 지식도 되죠. 똑똑한 머리도 되죠. 예술적, 과학적, 그 다음 또 돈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까지 다 줬죠. 그러니까 이게 누구한테 받았냐면 자연한테 힘을 안 받으면 절대 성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위에 상위 삼십 퍼센트가 성장할 때는 칠십 퍼센트를 전부 다 희생을 했기 때문에 이건 자연이 그렇게 힘을 갖다 전부 다 위로 다 이끌어준 거죠. 그런데 이제 후천시대가 왔어요. 후천시대가 왔으면은 이제 선진국 삼십 퍼센트, 또 잘 사는 사람 삼십 퍼센트가 상위 있는 삼십 퍼센트들이 전부 다 이 지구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희생을 먹고 다 성장을 다 했기 때문에 이 에너지를 전부 다 누구한테 돌려줘야 되냐면은 희생한 모든 사람들한테 다 돌려줘야 돼. 근데 후천시대 이천이십삼 년부터죠, 그죠? 요때부터 일월 일일부터 후천시대를 맞이했는데 사람들이 이제 다 경제와 모든 그냥 풍요를 다 누리고 있는데, 어, 성장 발전할 때 우리가 소외받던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누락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 근데 이 사람들은 지식도 안 갖췄죠. 문화도 안 갖췄죠. 그렇다고 경제도 안 갖췄죠. 아무것도 갖춘 게 없어. 위에 상위 전부 다 올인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 자연의 원리를 공부할 때 돼가지고 진리에서 사람들이 교육을 딱 받은 다음에 교육을 받는데 뭘 해야 되냐면, 아, 우리가 상위 삼십 퍼센트가 이렇게 성장할 때는 이 지구촌의 칠십 퍼센트 전부 다 희생으로 전부 다 성장을 했구나. 아니면 지식을 엄청나게 많이 갖춘 사람이 있다면 내가 지식을 갖출 때 어떤 사람을 전부 다 희생을 시켜야지만 내가 지식을 갖출 수 있구나. 이렇게 들어가면요, 이 지식, 지식이 다른 거예요. 그러면 내가 또 경제를 엄청나게 갖췄는데 내가 이만한 경제를 갖출 때는 어떤 사람을 또 희생을 시켜야 되고 어떤 나라를 전부 다 희생을 시켜야지만 내가 이만한 경제를 이룰 수 있으니까, 오, 또 다르네. 비티에스가 춤과 노래를 엄청나게 잘해요. 옛날에 빅뱅도 그렇고 세계적인 이 가수들이라 이 사람들이 재주가 엄청나게 뛰어나요. 그럼 이 재주 뛰어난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생각보다 활동이 춤추고 노래해도 이렇게 안 되는데 이 사람들은 돼요. 왜 되냐면 하늘의 선물, 자연의 어떻게 선물을 받고 그렇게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지식을 갖춘 사람, 그 다음 재주를 갖춘 사람, 경제를 갖춘 사람들이 엄청난 지금 힘을 다 갖추고 있는데 이걸 전부 다 누구한테 돌려줘야 되냐면 나를 위해서 희생한 모든 사람들한테 전부 다 보람으로 다 돌려줘야 되는 거라.
근데 요렇게 지금 안 하고요. 이런 교육이 안 되다 보니까 선진국에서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잘 사는 사람, 우리만 잘 살아서 되겠냐? 응? 우리 선진국인데. 그러면 저 못 사는 사람들은 전부 다 저 사람들과 좀 더 잘 살게 만들려면은 기업가들, 경제인들, 돈 많은 사람들 세금을 엄청나게 많이 걷어들여가지고 저 사람 전부 다 행복하게 만들어줘야 된대. 그럼 지금 하버드에 있는 샌들 마이클 교수, 샌들 교수 있잖아요. 샌들 교수도 항상 삼십 년 동안 하는 말이 있어요. 이 미국의 이 세계 전부 다 이 뭔가 좀 행복한 시대를 갖다 유지하려고 그러면은 있는 사람들 세금을 엄청나게 걷어가지고 없는 사람들한테 전부 다 폭탄처럼 나눠줘야 돼요. 이게 바로 선진국의 지금 이론이라. 근데 이게 지금 몇십 년 동안 지금 몇천 년 동안 하고 있는데 이게 뭐 결과가 나타나냐? 결과가 안 나타나요. 이게 답이 아니거든요. 못 살 때는 못 사는 이유가 있는 거고 힘들 때는 힘들 이유가 있는 건데 이걸 자연의 법칙을 전부 다 풀어가지고 이 사람들 전부 다 이끌어줘야 되는데 이거는 전부 다, 다 무시하고 그냥 이론과 내 상식으로 그냥 교수들이 뭐라고 지금 주장하냐면은 세금 엄청나게 많이 매겨라. 누구한테? 있는 사람들한테. 그럼 있는 사람들은 뭐 하냐면요. 어떻게 하면 세금 안 내지? 어떻게 하면 세금을 탈세를 좀 하지? 어떻게 하면 내가 세금을 안 내고 피해갈 수 있을까? 우리가 세금 조금씩 내는 거는요, 얼마 안 나오잖아요. 그죠? 월급 삼백만 원짜리 받아봐요. 세금 얼마 안 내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삼천억을 내가 가지고 있다. 만약 삼조를 가지고 있다. 뭐 삼백억을 가지고 있다. 이런 사람들이요, 세금을 갖다 몇 프로 딱 떼버리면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숫자거든. 그러면 이 사람들 전부 다 바르게 교육을 시켜가지고 바르게 이해를 시킨 다음에, 이해를 시킨 다음에 이 사람들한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세금을 갖다 어떻게 내야 됩니다. 자연의 법칙에 세금을 내가 한 데서 삼십 퍼센트를 정확히 내야 됩니다라고 자연의 법칙이 있는데 이걸 무시하고 탈세해가지고 감춰가지고 어떻게 하면 세금을 줄일까 하면 나중에 우리 기업도 같이 어려워지는 거죠. 왜? 자연의 법칙에 위배되거든. 그러면은 요거를 지금 교육을 시킨다 이 말이죠. 아, 저 사람이 가난할 때는 뭔가 이유가 있는데 저 사람이 나태하고 뭔가 노력을 하지 않고 또 지식을 또 덜 갖춰가지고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지를 모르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살다 막 흥청망청 살다 보니까 나중에 모든 걸 다 탕진해가지고 내가 거지가 될 수 있고 저 어떻게 그냥 그냥 나 또 뭐 그 도로에서 자는 사람이 될 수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왜 어려진지 정확하게 이유를 모른다 이 말이죠. 이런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이유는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내 인생을 어떻게 바르게 좌표를 잡아야 되는지 모르다 보니까 지식으로서 내 교육을 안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인성 교육을 안 받다 보니까 내가 내 자리에서 어떠한 일을 해야 될지 정확하게 그 원리를 몰라가지고 어떤 하다 보니까 사기를 당하고 어떤 사업을 하다 보니까 내 돈 벌어서 먹고 살려다 보니까 자기는 한 방 맞아가지고 또 당하고, 그죠? 이거는 사기꾼한테 사기를 당한다든지 이리저리 다 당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지금 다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럼 왜 이런 일을 지금 만들어야 되느냐? 정확하게 공부를 시켜야 되는 거죠. 그러면 상위 삼십 퍼센트한테 공부를 시켜야 되고 하위 칠십 퍼센트한테도 정확하게 공부를 시켜야 돼요. 어떤 공부? 이런 인성 공부를 시켜가지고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느냐, 어떻게 하면 내 인생을 바르게 살 수 있을까, 내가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어떻게 하면 내가 바르게 대할 수 있을까, 정확하게 공부를 다 시켜야 되는데 이 공부는 전부 다 생략했던 거죠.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가장 힘든 게 바로 뭐냐면요, 전부 다 사기꾼한테 전부 다 사기를 당하는 거야. 근데 내가 바르게 교육을 받아가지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내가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내가 이 사람한테 사기를 안 당했죠. 근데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그 힘이 없어. 그렇다 보니까 정확하게 내가 당해서 내 가축을 전부 다 어떻게 이 사회에 다시 다 돌려주게끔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물으신 게 뭐냐면 세금에 대한 건데, 세금은 정확하게 내가 벌어들이는 수입에서 백 원을 벌든 아니면 뭐 천만 원을 벌든 간에 삼십 퍼센트를 갖다가 사회에다 돌려주는 게 자연의 법칙이에요. 그러면 이 삼십 퍼센트 가지고 이 정부가 걷어들여 가지고 사회 인프라를 구성하는데 적게 다 쓰죠. 근데 세금을 지금 많이 걷어들였는데 맨날 돈이 모자라 다음 달 되면 또 세금 더 걷어야 돼요. 다음 해가 되면 또 세금 더 걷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돈은 지금 많이 걷어들여 가지고 이 돈을 갖다가 바르게 합리적으로 쓸 수가 없는 거죠. 쉽게 말하면 뭐야? 밑빠진 독에 물 붓기 하는 거예요. 저 빈민촌이 있는데 저 어려운 사람들 복지 지금 혜택을 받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 지금 어떻게 하냐면 저 사람들이 지금 먹고 살기 힘드니까 쌀을 갖다 대요. 저 사람들이 지금 먹고 살기 힘드니까 또 돈을 좀 갖다 줘요. 저 사람들이 좀 뭐 병이 들어가서 힘드니까 전부 다 병원에서 어떻게 좀 혜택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놨어요. 그러면은 돈을 줄 수도 있고 뭐 쌀을 줄 수도 있는데 요거를 줬을 때는 분명히 저 사람이 어려운 이유를 정확하게 찾아가지고 이걸 갖다 근본적으로 풀어야 되거든요. 그럼 멘토가 금방 뭐랬냐면 저 사람이 지금 어렵고 힘들어지고 지금 가난해진 것은 내 영혼의 질량이 부족하다. 내 영혼의 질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할지도 모르고 지금 다 헤매고 사람들 앞에 전부 다 사기를 당하는 게 지금 어려워졌는데 이걸 바르게 풀어가려면요, 이걸 뭘 주지 말라는 게 아니고 돈을 천만 원을 줘도 되고 억만금을 줘도 돼요. 근데 조건이 분명히 있어. 교육을 시켜야 된다. 수천 수만 더 내려온 말이 뭐냐면요, 저 국민들이 가난한 건요, 임금님도 어떻게 못했어요. 하나님도 전부 다 어떻게 못한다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은 무식해서 그런 거거든. 내 영혼의 질량이 부족해서 그런 건데 그걸 갖다가 지금 돈으로 지금 쌀로 주면 한다 해가지고 그걸 갖다 해결할 수 있느냐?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최대의, 최대 복지사업, 그게 바로 뭐냐면 교육사업이거든요.